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중국어 HSK 대표 강사 진윤여입니다. 저는 사실 HSK뿐만 아니라 회화, TSC, BCT 강의도 다 같이 하고 있는데요. 근데 강의가 어떤 분야이든 상관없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중국어 문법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걸 발견하게 됐습니다. 근데 중국어 문법이 어렵네 하시면서도 한 번쯤은 중국어 문법에 관해서 공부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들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좋은 기회가 되어서 이번에 시원스쿨 중국어와 함께 HSK 어법 단기 완성이라는 문법 강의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HSK 어법 단기 완성이라고 해서 제목만 보시고 아, HSK만 공부하는 사람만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그렇지 않고요. 기초 회화를 어느 정도 배우신 분들이라면, 또 HSK를 준비하시거나 준비 중이신 분들이라면, 또 독학으로 문법을 좀 공부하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또 나는 회화를 굉장히 잘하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사실 문법이 기본이 돼야 회화도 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초 회화 어느 정도만 하셨다면 누구든지 다 상관없이 저희 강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 강좌 촬영을 위해서요, 매번 HSK 1급부터 5급까지 직접 참여해서요, 요즘 문법은 어떻게 나오는지, 또 어떤 경향으로 문법을 시험 문제에 제출하는지를 다 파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강좌 위해서요, 제가 석사 때 공부했었던 문법화 이론서까지 공부해가면서 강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강좌는요, 다른 강좌와 좀 차별화된 점이 공식으로 단기간에 어법을 배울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간단한 공식 몇 가지만 제안해 드릴 거예요. 그 공식에 따라서 하루에 한 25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HSK 문법, 또 중국어 문법 완벽하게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실 중국어 문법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강좌 들으신다면요, HSK 고득점뿐만 아니라 또 중국어 문법도 파악하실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직접 주위 분들에게 HSK 어법, 중국어 어법은 이래라고 직접 설명하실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열과 성을 다해서 준비했으니까요. 같이 한번 문법 공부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른 거 준비는 필요 없고요. 저희 강좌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저랑 즐겁게 중국어 문법 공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请大家跟我来吧。